네, 안녕하세요. 꿀꿀이의 차트매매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음 순환매적인 그 종목 섹터로 봤을 때 자율주행 관련주가 이제 다시 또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늘 좀 차트 분석을 좀 해보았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에스오에스랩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에스오에스랩 말고도 다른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차트는 순환매적으로 돌아가잖아요. 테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오늘 종목별로 자율주행 관련 종목 중에서 가장 괜찮은 것들로 해서 제가 차트 분석을 해봤어요. 오늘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관련주로서 이 차트는 신규 상장주예요. 근데 지금 원형바닥 형식으로 해서 curved handle 패턴으로 지금 가려고 하는 패턴이에요. 보시면 지금 피보나치 목표치를 설정을 해서 봤더니 지금 여기가 17,400원 지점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장대 양봉의 이 중심선이나 이 하단선을 깨지만 않는다면은 재차 여기서 17,480원을 뚫고 만약 올라간다면 전고점까지 try 할 수 있는 그런 차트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요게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여기 전고 라인인 전고점인 요 부분 우선 지지되는지 보시고, 여기 만약에 월요일날 지지가 된다라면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갈 것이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17,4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은 이 봉 중심선에 긴 장대 양봉의 중심선인 4,100원, 160원 정도 여기를 1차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요. 만약 여기를 지지를 하게 되면은 재차 N자형으로 올라가게 되고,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온다면은 그 다음엔 2차 지지 라인인 2차 지지저항 라인인 이 긴 장대 양봉의 하단선 여기서 지지받아주는지 한번 보시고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여기를 매매를 했는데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그 다음 지지 라인은 11,900원 라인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만약에 11,900원 라인을 깨고 내려가면은 요거는 손절 치야 돼요. 손절 치고 밑에서 이제 다시 지지받는 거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 장대 양봉이 하단 라인은 깨지 않고 여기서 눌림을 주더라도 여기서 잠깐 눌렸다가 갈 확률이 크고요. 일단은 월요일날 여기 전고점 지점인 여기를 지지받고 가는지 아니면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지를 한번 보시면서 대응을 한번 해보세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인데요. 이것도 자율주행의 한 종목이고요. 이것은 이제 날씨 악천후의 레이더 수혜주이고요. 라이더에 비해 레이더는 가격이 저렴하고 아마존의 드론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로 23년도에 이제 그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요. 3만원까지 갔다가 가격 조정과 함께 기간 조정이 굉장히 길게 나오고 나서 이제 저점을 보시면 이제 저점을 쌍바닥을 딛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매물 소화하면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 추세 라인을 지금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요 아래 매물을 이렇게 여기서 이제 소화를 하고 다시 재차 뺐다가 이제 매물 소화하면서 올렸다가 다시 또 매물 소화하고 이제 지지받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이만큼 간 만큼 지금 이만큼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재차 눌림을 주고 여기 지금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여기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60선, 이 61선만 깨지 않는다면은 재차 여기서 지금 전고점에 15,500원이나 15,800원까지 일단 1차 목표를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를 일단 목표가까지 갔다가 매물 소화하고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18,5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20,000원 정도, 그런 다음에는 27,000원 정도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일단은 뚫고 나면은 그 위로 상방으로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바닥을 딛고 이제 막 꿈틀거리면서 막 시도를 하려고 하는 지금 오토바이가 나가기 전에 시동을 막 걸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잘 보시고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로 이제 자율주행의 세 번째로 퓨런티어인데요. 퓨런티어 같은 경우는 현대와 공동 특허를 갖고 있고요. 라이더 기술 센서가 있고 전장용 카메라를 다루고 있어요. 카메라 모듈 조립기업으로서 테슬라 사이버트럭 관련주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테슬라가 자율주행으로 해서 움직일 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보시면은 이렇게 기간 조정 받고 올랐다가 이렇게 이제 추세 라인을 타고 쭉 하락을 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39,000원까지 갔다가 12,000원까지 빠졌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재차 바닥을 딛고 원바닥, two바닥에서도 작은 쌍바닥이 이룬 상태에서 이제 올라갔는데, 여기 보시면 추세 라인이 있기 때문에 한번 뺐다가 다시 한번 올렸다가 추세 라인 맞고 다시 또 밀렸다가 다시 또 추세 라인에서 이렇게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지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지가 됐기 때문에 돌파를 했고, 돌파를 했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한 번 더 뺐다가 지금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지금 224일선이에요. 그럼 1년치 평균값인데 여기를 지금 쭉 뺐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를 224일선만 깨지지 않는다면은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 박스권을 깨고 이제 일단은 전고점에서 일단 여기서 일단은 1차는 30,000원, 30,700원 지점, 여기 보시면은 이게 피레침이 많잖아요. 여기 매물대가 많아서 일단은 1차는 30,700원 정도 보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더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 전고점인 32,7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 앞에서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오히려 가볍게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만약에 32,700원 정도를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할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37,000원 정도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또 매물이 많아서 이렇게 여기도 이제 올랐다가 또 매물 소화 약간 하고 다시 또 올라갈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요 종목도 여기 224일선만 깨지 않고 지지만 대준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1차로 30,700원까지 보세요. 네, 그 다음으로는 넥스트칩이라는 자율주행 관련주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율주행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좋은 종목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NCN 넥스트칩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차량용 지능형 카메라를 다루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이렇게 뭐 최대 반도체 공급 계약이 이제 뭐 앞으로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말들이 많아요. 이제 이 넥스트칩 같은 경우는 이 칩이 굉장히 가치가 높은 그런 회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22년도에 예, 상장이 되었고요. 여기에 지금 14,000원까지 갔다가 6,400원까지 밀렸었는데 다시 재차 21,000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쌍바닥으로 저점을 딛고 지금 올라오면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단계예요. 예, 추세 라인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이 박스 추세 라인에서 움직였는데 이제 여기를 박스를 벗어나려고 하는 지금 그런 차트고요. 224일선하고 121선이 지금 밀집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지금 쌍바닥을 또 이루면서 지지를 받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은 다시 재차 7,700원 라인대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를 지지하면서 여기를 양봉으로 이렇게 뚫고 가게 되면은 1차는 14,300원 정도 보시고요. 여기를 다시 또 뚫고 가면은 전고점인 16,600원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를 만약에 16,600원을 뚫고 간다 하면은 여기 20,000원대까지 뭐 이제 3차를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회사는 예, 이제 뭐 보시면은 앞으로도 꾸준히 주의 깊게 관찰하시면서 봐야 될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로써 오늘 자율주행 관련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차트 보시고 이런 종목들은 이제 스윙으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뭐 짧게 치고 빠질 수 있으신 분들은 이제 올라갈 때 이제 따라붙어서 이제 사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눌림 줬을 때 매수했다가 올랐을 때 이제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셔도 돼요. 예, 꿀꿀이의 차트 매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